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 야고보서 1장 2절로 4절에 있는 말씀으로 복된 고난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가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요. 불같은 시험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또 물 같은 아주 고난과 힘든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로 불을 통하고 물을 통하는 그 고난은 정말로 우리가 참기 어려운 고난과 고통 가운데 하나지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성도들은 강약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누구든지 사실은 모든 고난의 연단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우리 강한 신앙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태풍이 불어와서 바다에 큰 폭풍우가 몰려오면 아주 바다가 물결이 높이 뛰면서 모든 것들이 다 뒤집어지고 난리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방송을 보고 또 몇 년 전에 일어난 그러한 일이지만 필리핀에 있었던 그러한 아주 큰 태풍을 보면 아주 큰 배들이 산 위에 올라가 있고 아주 그 정도의 아주 엄청난 태풍의 위력을 이미 우리는 다 보았습니다. 그러한 것이 우리가 볼 때는 좀 불편한 것 같고 우리를 때로는 힘들게 하고 고통의 시간을 주기는 하지만 그러한 것을 통해서 또 한편으로는 바다가 정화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그런 산소의 양이 바닷속에 또 녹아들고 그것으로 인해서 바닷속에 다시금 새로워지고 다시금 생명력을 얻게 되는 그러한 또 좋은 그 이점도 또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특별히 믿음의 삶 가운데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과 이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그 당할 때 그 시점에서는 내가 어렵고 힘들지만 결국에 가서는 그것이 나를 이롭게 하고 유익하게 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내 삶을 다시금 새롭게 세워주고 생동감 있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한 환난이 없이 폭풍우가 없이 항상 고요하고 잔잔하기만 하면 너무 맥이 빠지는 거죠. 미국의 어느 도시가 있는데 바닷가에서 멀리 떨어진 지역입니다. 그곳에 있는 그 상인이 바닷가에 가서 생선을 실어다가 팝니다. 그런데 워낙 바닷가가 멀다 보니까 생선을 갖고 오는 동안에 다 죽는 거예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죽은 것을 다 꺼내놓고 팔지만 사는 사람이 없지요.
그 반면에 옆에 가게를 보니까 아니 펄떡펄떡 살아가지고 막 살아있는 그런 물고기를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손님들이 그곳으로 가는 것이에요. 아니 비결이 뭐냐고. 같은 데서 뛰어갖고 오는데 당신은 어떻게 살아있고 나는 왜 다 죽냐고. 아, 이 사람이 이게 비밀인데 알려주겠습니까? 안 가르쳐주지요. 나중에 가서야 비밀을 털어놓는데 똑같이 가서 산지에 가서 생선을 띄어다가 오는데 그 사람은 특별한 방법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 자기는 생선만 띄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 물탱크 속에다가 메기를 한 두세 마리 집어넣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쭉 이동해 오면서 그 메기가 물고기들을 잡아먹으려고 막 이렇게 이리저리 활동하니까 고기들은 어떻게 합니까? 다른 생선들은 메기에게 안 잡히기 위해서 정신 바짝 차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좁은 통 안이지만 그냥 이리저리 헤엄치고 막 다니면서 도착해 보면 팔팔하게 살아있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시험이라고 하는 것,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메기와 같다는 것이에요. 생선들이 메기를 피해서 메기가 자기를 잡으려고 자기를 잡아먹으려고 달려오는 것은 참 괴로운 일이죠. 아, 이 메기가 좀 없으면 내가 편안히 갈 수 있을 텐데. 근데 편안히 간다는 것은 사실은 죽는다는 얘기예요. 메기가 있어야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피하고 생동감 있게 달리다 보면 끝까지 살아서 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환난이 있고 고통이 있어도 오히려 이러한 것을 우리에게 고통을 주지만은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가다듬고 주님 앞으로 나가고 기도하다 보면 우리가 오히려 영적으로 살아있는 그런 신앙의 아름다운 모습을 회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과 고통을 주실까요? 우리의 신앙의 인격을 하나님께서는 좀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좀 더 향기로운, 향기가 많이 풍겨나는 그런 신앙의 인격을 위해서 우리에게 메기와 같은 그런 고난도 주시고 환난도 주시고 때로는 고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다 아시지 않습니까? 포도를 따서 그것을 씻어가지고 큰 통에다가 담고 열심히 밟는 거예요. 뭐 요즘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옛날에는 다 밟아가지고 터뜨려서 그 포도에서 단즙이 나오고, 이러한 것을 통해 가지고 포도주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포도를 둔다고 해서 포도주가 되는 것이 아니죠. 밟아야 되는 거예요. 터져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즙이 나와야 아주 향긋한 포도가 되고 포도주가 되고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감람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주 이 감람류가 귀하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이고 또 때로는 뭐 상처에도 바르기도 하고 식료품에도 쓰이기도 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감람류도 나무에서 털어가지고 기계에 넣고 찝니다. 쪄야 되는 거예요. 뭐 연자맷돌을 통해서 이렇게 돌린다든지. 그래서 거기에서 즙이 나와가지고 기름이 나와가지고 그것이 향기로운 기름이 돼서 성전에서 등불을 켜는 데도 사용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로 용도로 쓰이는 것처럼 우리의 모습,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때로는 깨져야 된다는 거예요. 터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즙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기름이 나와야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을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사용될 수 있는 그러한 향기로운 기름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내가 짓밟히는 그런 아픔이 있고 때로는 깨지는 그런 아주 경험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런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시기 위해서, 향기로운 기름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나에게 이러한 고통도 주고 때로는 이러한 어려움을 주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그런 환난과 역경과 고통이 없으면 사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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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내려가게 돼 있어요. 그냥 이 모습이 좋아서 희락락하고 즐겁게 지내다가 맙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으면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 일로 인해서 내가 통회하고 자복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괴로움을 통해서 내가 깨지게 되는 것이죠. 내가 아주 부서지게 되는 것이죠. 주님 앞에 우리가 회개의 모습으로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고난이 나에게 다가와서 나를 짓밟고 또 나를 아주 찢고 나를 괴롭게 하는데 그 어느 누구, 어느 힘센 장사가 견딜 수 있겠습니까? 주님 앞에 나와서 꿇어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34편 17절로 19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과 믿음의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의 시간들이 많이 있지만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건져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 그러한 어려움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충심으로 나가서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고난 가운데서 건져주셔서 우리를 더 넓은 신앙의 터전으로 옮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의 삶이 더 커지고 넓어지는 것이죠. 그러한 것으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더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그런 삶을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복하면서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고난은 우리에게 어려움과 힘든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복된 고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 여러분의 모든 삶 가운데서 이러한 복된 고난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에 기쁘게 받으시고 주님 앞에 나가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난이 우리에게 있어야 우리가 더욱더 겸손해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서 온유한 모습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과 6절의 말씀 보니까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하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를 깨뜨리시고 우리를 낮추신다는 것이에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하나님께서 여기 말씀 보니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높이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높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깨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쓰임받고 온전히 세움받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온유한 자가 되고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겸손하고 온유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우리가 깨어지고 낮아지고 철저히 주님 앞에 무릎으로 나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움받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귀하고 놀라운 자리에 우뚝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또 시편 119편 71절에도 이 시편의 기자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 마음대로 말 그대로 정말로 천방지축으로 행하지만, 고난당하고 난 다음에는 깊이 회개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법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달려간다는 것이에요. 고난당하기 전에는 주일도 지키지 않고, 또 고난당하기 전에는 십일조도 드리지 아니하고, 고난당하기 전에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잘 섬기지도 않던 사람들이요, 고난당하고 나면 하나님의 말씀이 무서운 줄 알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이 올바른 것인 줄 알고 주일 성수를 잘하고 십일조도 잘 드리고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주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된 신앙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고 사용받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움받는 그러한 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주님 보시기에는 아름다운 향기의 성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복된 고난으로 다가와서 우리로 하여금 성도로서 하여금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이 되도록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주셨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바라볼 때에 여러분이 바라보시면서 아, 저 집사님 또 저 권사님 또 저 장로님의 모습은 정말로 정말로 향기가 나는구나, 정말로 겸손하구나, 온유하구나라고 생각이 된다면 그분이 그 모습을 갖기 위해서 얼마나 그 전까지 깨지고 터지고 정말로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헤아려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한 고난이 있어야, 그러한 깨어짐이 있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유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또 고난을 주시고 때로는 고통을 주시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정말로 아주 튼튼한 강철과 같은 신앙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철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입니까? 그 광석을 용광 속에 넣고 아주 녹이면 철이 돼 나오는 건데요. 그 철 속에는 불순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냥 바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 연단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녹였다가 또 꺼내가지고 아주 두들기고 자꾸 이러한 이것들이 반복될 때에 이 철이 아주 굉장히 강한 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건물 짓는 데 사용되기도 하고 뭐 철로를 놓을 때 쓰임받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로 아주 유용하게 튼튼한 모습으로 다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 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습이 강철과 같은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에요. 강철과 같은 신앙의 모습이 아니면 하늘나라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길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강철 같은 신앙을 갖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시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강철은 강철이지만 부실한 강철이면 그걸로 건물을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약한 그런 강철과 같은 우리 신앙의 모습으로 세워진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금방 무너지고 말 것 아니겠습니까? 강한 신앙인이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맡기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연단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녹였다가 두드리고 녹였다가 두드리고 자꾸 이러한 연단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강한 신앙인을 만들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스러운 모습, 멋있는 모습, 찬란한 모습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강철과 같은 신앙인으로 우리를 세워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용광로에 집어넣었다 뺐다 집어넣었다 뺐다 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불과 같은 신앙의 어려움의 연속, 또 물을 통과하는 것과 같은 그런 아주 어려움과 환난의 시간들, 이러한 것들이 계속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신앙의 길 가운데 계속 되어질 때에 우리는 더욱더 튼튼한 모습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5장 3절 4절의 말씀 보니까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 보니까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왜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환난을 통해서 인내가, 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적인 자가 요셉과 같은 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요셉과 같은 인물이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정말로 그는 강철과 같이 강한 신앙의 모습을 가진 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이에요. 애굽을 살리고 자기 아버지의 식구들을 다 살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스라엘을 세우는 아주 강한 신앙적 지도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요셉이 그 전부터 겪었던 그러한 과정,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이지만 얼마나 많은 시련과 환난을 겪었습니까? 자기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고 종으로 팔려가는 그 모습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종들에게 팔면서 형들에게 애원하는 그 요셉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린 모습의 요셉이었습니다. 살려달라고 손을 빌리면서 형들에게 애원하고 있을 때에 그 형들이 웃으면서 야, 잘 가라. 너는 필요 없다. 내 꿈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내가 한번 보자. 뭐 우리들이 너한테 절을 해? 아버지 엄마가 절을 해? 형들에게 배방당하는 그 고통과 고난과 환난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지요. 아버지의 곁을 떠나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갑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에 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물건입니다. 주인이 아무리 때려도 뭐 어디에 가서 호소할 수도 없어요. 때려서 죽어도 아무 잘못이 없는 것이에요. 그러한 삶에 계속된 연속이었던 이 요셉이 아니겠습니까? 좀 더 이러한 것이 익숙해져서 살만하니까 보디발의 집에서 아내가 고소를 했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 일련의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 전까지 17세, 대략 한 17세 이후부터 30세까지 가는 그 기간 동안에 한시도 편한 시간이 없었다는 것이에요. 정말로 무시무시한 그런 불과 같은 고난을 통과했고 정말로 엄청난 위력의 태풍과 같은 그런 물을 통하는 고난을 겪고 나서야 강한 신앙의 모습을 갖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이스라엘이 세워지고 애굽을 살리고 온 세상을 살리고 자기 아버지의 모든 것도 살리게 되는 모습. 여러분, 이 창세기 50장 마지막 부분에 가서 보면 아주 멋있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참 멋있는데 그렇게 창세기 50장 19절로 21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중에 자기를 판 형들이 요셉 앞에 나와서 자기 아버지도 죽고 다 죽은 후에 요셉이 자기네들에게 이제 원수를 갚으면 어떻게 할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요셉에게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사정을 하면서 좀 살려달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에 요셉이 한 말이 바로 이거예요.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요셉의 위대한 신앙과 인격을 여러분 보십시오. 멋있지 않습니까? 13년 동안 그 갖은 그런 고통과 고난과 감옥에서의 그 여러 가지 아주 말할 수 없는 그런 아픔을 주었던 그 원인을 제공했던 형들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그 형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고 있는 걸 바라볼 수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들의 자녀를 내가 다 기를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어떻게 그렇게 요셉이 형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고난의 연속을 통해서 정말로 강한 신앙의 인격이 되지 아니하고는 이룰 수 없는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한 연단과 그러한 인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강한 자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겪는 그러한 고난, 우리가 겪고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강한 신앙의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세워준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조그만 바람에도, 조그만 고통에도 허물어지고, 조그만 그런 비난에도 공격에도 무너지고 허물어진다면 제대로 하나님 앞에 쓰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울 수가 없는 것이에요. 강철과 같은 신앙을 가져야 되는데 조그만 바람에도 견디지 못하고 무너져 내린다면 어떻게 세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러한 고난을 우리에게 주심이 바로 복된 고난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를 통해서 우리가 강철과 같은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 고난이 우리에게 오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난을 가져다 주시지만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처하라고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폭풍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하나님께서는 뒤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때로는 우리를 진주와 같이 혹은 다이아몬드와 같이 귀한 모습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이아몬드가 얼마나 강한 것인가요? 얼마나 귀한 보석인가요? 전에는 진주도 굉장히 귀한 것 아니었습니까? 성경의 말씀 보니까 이 다이아몬드와 같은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 보니까 모세와 같은 사람을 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200~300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까지 인도해 나가는데, 애굽에서부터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까지 인도해 나가기 위해서는 정말로 다이아몬드와 같은 영적인 지도력이 있어야 그들을 인도해 낼 수 있겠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아주 철저하게 훈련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양식도 없지요. 먹을 것도 없지요. 신을 것도 없지요. 뭐 마실 물도 없지요. 햇볕은 내리쬐지요.
온 사방의 대적들은 널려 있지요. 그러한 것을 뭐 200~300명도 아니에요. 200~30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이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얼마나 큰 지도력이 필요할까라고 하는 거죠. 정말로 다이아몬드와 같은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모세를 다이아몬드와 같은 신앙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애굽에서 하나님께서는 바로를 내쫓습니다. 광야로 내쫓는 것이죠. 인적이 끊어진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받는 것입니다. 애굽의 화려한 그 궁에서 살던 이 모세가 하루아침에 쫓겨나가지고 아무도 없는 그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지냅니다. 바람소리 들어가며 새소리 들어가면서 사막으로 사막으로 다니면서 울리면서 시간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화려했던 그 시간이었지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완전히 버림받은 것과 같은 그곳에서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과 고통으로 모세가 깨어집니다. 부스러지게 되는 것이죠. 그 광야 40년 동안의 고난 가운데서 모세가 변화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너무나 쓰고 고통스러운 그 시간을, 그런 삶을 보내면서 뜨거운 아주 시련과 아주 너무 어마어마한 그런 인생의 낙심을 이겨내면서 나이 80이 되었을 때에 성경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 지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온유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가 훈련받고 고난받기 전에는 애굽에서 어떤 사람이었어요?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강한 자로 나섰어요. 그러다가 사람도 죽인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쫓겨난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그냥 아무나 불러서 야, 너 일로 와. 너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돼야 되겠어. 그렇게 부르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준비된 자, 강철과 같은 자, 뜨거운 고통과 아주 그 시련의 모든 것들을 다 이기고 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불러서 하나님의 지도자로 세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상에서 모세보다 온유함이 뛰어난 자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한 자가 되기 위해서 얼마나 수많은 그런 연단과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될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생활 가운데, 우리가 신앙의 모습 가운데서 여러 가지 불과 같은 시험을 지나고 여러 가지 관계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재정적으로 육체적으로 여러 가지 고통과 가정적으로 여러 가지 힘든 일들과 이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 신앙으로 믿음으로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고난이 없으면 사실 잘 기도하지 않습니다. 깨어지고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고난이 있으면, 그런 어려움이 있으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있는 그런 고통과 고난을 감싸는 거예요. 우리 고통이 있으면 나와서 기도하고, 그러면 그 기도가 고통을 감쌉니다. 어려움과 고난, 아픔이 있을 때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또 감싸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주가 되는 것처럼 진주 조개가 모래와 같은 그러한 것이 그 속에 들어가면 아프기 때문에, 자기를 찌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자꾸 진액을 뱉어가지고 그것을 감싸는 것이 자꾸 감싸고 감싸다 보니까 그래서 진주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자꾸 그것을 감싸는 것이죠. 이것 감싸고 또 감싸고 또 감싸짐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의 인격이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진주와 같은 신앙의 모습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름다운 모습으로, 아주 영롱한 모습으로 아름답게 서게 되는 것이지요. 크고 작은 그런 상처와 그런 아픔들을 바라보고 우리가 눈물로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오히려 그러한 것들이 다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서 진주와 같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금 태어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욥기 23장 10절의 말씀 보니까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순금같이 나온다는 것이에요. 단련되고 또 단련되고, 이러한 길의 연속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로 순금같이 쓰임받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에게 있는 고난과 고통이라고 하는 것, 우리에게 있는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것을 잘 이해하고 보면 천국 공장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 공장에 집어넣는 거예요. 환난의 공장이라고 하는 거 집어넣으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름다운 모습으로, 튼튼한 모습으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공장에 들어가면 그런 거 만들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냥 원료를 갖다가 공장에 집어넣으니까 뒤에 나오는 건 어때요? 쓸만한 그런 제품들이 척척척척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여러 가지 고난과 고통과 그런 시련들이 우리에게 있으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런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뒤에서 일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고난이 우리에게 있다고 해서 여러분 너무나 낙심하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시험 당하는데 기쁘게 여길 수 있습니까? 야고보 선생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값진 성도, 귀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그 고난이 우리에게 복된 고난으로 다가와서 우리가 만들어지고 제조되어지고 귀한 모습으로 자꾸 자꾸 변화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때로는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러한 모든 것 주님 안에서 겪는 복된 고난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이러한 것을 통해서 오히려 우리의 믿음이 강해지고 우리의 신앙의 인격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튼튼해져서 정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요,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워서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더욱더 우뚝 서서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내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 또 여러분의 가정들, 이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 한 곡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